이 드라마는 나 방실이와
나 초아의
고군분투 연예계 스토리이다.
봉엔터 파산? 잘 좀 하지. 거울 완벽해.
아, 배고파. 그래도 난 연예인의 포스를 잃으면 안 돼. <laughs> 뭐야, 나 또 연애 연애 연예인이라고 이런 걸 다 준비했네. 부담스럽지. 아.
어? 회사도 없고 집안도 망하고 친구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방실이다.
그동안 우리 괴롭히다니 꼬숩다.
짜증나 진짜. 아, 복수할 수 있는 방법 없나? 그래! 급식왕 핵심 인물인 두더지를 다시 꼬셔서 내 편으로 만드는 거야. 저번에 성공할 뻔했잖아. <laughs> 상자가 무거운 척 일부러 두더지랑 부딪힌 다음에 동정심을 유발해야겠다.
이씨. 야, 방실이, 너 또 무슨 계략을 꾸미고 있냐? 착하게 좀 살아. 착하게 좀 살라고.
발가락쌤 내 편이었다가 배신 때리니까 더 열받네. 반드시 복수할 거야. 와! 찢어버려! 두더지다.
뭐야?
아!
뭐야?
아, 소리야.
어, 뭐 왜 이래? 어.
나 다쳤어.
아유, 징그럽게 왜 이래? 절로 가.
아니, 나 다쳤으니까 호호해달라고.
어우, 어우, 입에서 똥내나. 아우, 똥내.
아, 아.
야, 너네 둘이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어, 개나 개나. 지금 방실이 애가 여기 좀 돈 거 같거든. 네가 좀 혼내줘.
야, 너 우리 더지 옆에서 따!
왜 싸워? 아, 왜 싸우냐고? 아. <laughs> 내가 잘생긴 싸우는구나. 근데 내가 뭐 잘생긴 걸 어쩌겠어. 하지만 개인아, 나는 너의 남자고 너밖에 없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laughs> 알랄랄랄라 알랄랄랄라.
다들 그만해. 방실이 너도 그만하고.
야, 네가 뭔데 말려? 저리 비켜!
아니 그래도 하나 괴롭히는 거 아니지 둘이서. 자.
<laughs> 역시 우리 잘생긴 사람들끼리는 뭔가 좀 통하는 게 있어. <laughs> 알랄랄랄라 알랄랄랄라.
알랄랄랄라 알랄랄.
<laughs> 근데 둘 중에 내가 좀 낫지? <laughs>
야! 너 미쳤냐?
아이씨, 아이, 미친 건 너 같은데?
와, 이
아이, 야, 씨.
야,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야야야야야야, 야, 너 이거 뭐 하는 거야? 미래의 스타님한테 어? 너 여기 얼굴에 스크래치 나면 이게 얼마 손해인데?
얘 뭐야?
어, 매니저 형.
아니, 우리 스타님을 너 지금 어떻게 대하는 거야, 임마? 어? 이 스타님을 내가 제대로 알아봤다 이거 아니야? 스타님.
아, 형, 제가 무슨 스타예요.
어머, 너 스타 안 될 거야? 어? 스타 돼가지고 외제차 한 대 딱 뽑은 다음에 여자친구 기다릴 때 이거 해야지. 타? 이거 해야지. 이거 괜히 태울 수 있는데 그냥 몸 쉽게 이렇게 여기다가 고개 젖히는 거 이거 한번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딱 여자친구 딱 태웠어. 그리고 난 뒤에 운전할 때 뒤로 후진 양손으로 할 수 있는데 이거! 이거 해야지. 이거 어? 어깨 탈골 될 때까지 뒤로 후진하는 거 이거 해봐야지. 그래야 안 그래 그래.
아, 저 그런 거 관심 없어요.
어머, 얘 봐. 야, 인마, 스타가 되면은 운전뿐만이 아니야. 쫙 보디가드들이 많아. 하는데 걸어가다가 어, 잠깐만요. 괜찮아요? 꼬마 아가씨? 이거 해봐야지 이거. 어? 아니 그냥 키가 이만한 애한테도 괜찮아요? 꼬마 아가씨 해봐. 이거 해봐야지. 그래야 그래야
아, 저 그러려고 연예인 하는 거 아니에요, 형.
그래야 그러려고 연예인을 해야 돼. 너 무대에서 딱 들어올 때 사람들 환호성할 때 이렇게 입장해야 될 거 아니야? 이거 해봐야지 이거.
아,
괜히 숨 가쁘지도 않은데 이거 하면 그냥 사람들이 환호하고 난리가 난다 아주.
저 그런 거 없이도 여자 잘 꼬셔요. 얘도 뭐 그냥 꼬셨는데.
뭐래?
아이 그거야 당연하지. 이렇게 잘생긴 얼굴인데 요따구 꼬시는 건 당연한 거 아니겠어?
왜? 왜?
그래야 이런 것들이랑 어울리지 마. 어울리면은
아!
급 떨어진다. 나 방금 전에 얘랑 어울리니까 급 떨어진 거 보이지? 조심해야 돼.
네, 그런 거 같아요.
이따가 형이 외제차 탁 타고 어 그래야 이렇게 데리러 올게.
네, 네.
알았지?
형, 이따 봐요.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아, 진짜. 아니, 얘네 소속사는 무슨 왕자님 대하듯이 하네? 그래, 나도 제대로 된 소속사를 찾아야겠어. 아, 이런 데가 아닌데? 아.
왜? 우리 소속사 지원해보게?
신경 꺼라!
아니, 그럼 속으로만 말하면 되지 왜 이렇게 대놓고 얘기를 해? 어? 아무튼 너 불쌍하니까 내가 우리 대표님한테 말해볼게.
그래, 줄 거야?
그래? 대신 내 밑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괜찮겠어?
야, 난 다 괜찮아. 난 가리지 않아!
좋아요. 지난번에 말했. 어? 뭐야? 방실아, 너가 왜 걸즈 교실에 있어?
뭔 상관이에요? 뭐 쌤도 저 놀리러 왔어요?
아, 그럴 리가 있냐고. 아, 맞다, 방실아. 얘기 들었어. 네가 정말 속상할 것 같아. 비록 어, 폭망했지만 우리 방실이가 앞으로 열심히 한다면은 어, 할 수 있어, 앞으로도. 자, 아자, 아자, 아자!
저 위로해주는 거 맞아요?
Of course, 당연하지. 아, 방실아, 방실이가 저번에 쌤 도와줬었잖아. 이번엔 쌤이 방실이를 도와줄 거라고. <laughs> 자, 방구해라. 크로스. 어, 빨리. 방실이!
그거 가
방구해라. 크로스. 뿜뿜뿜, 뿜뿜뿜. 아, 조금 더, 조금 더 세게. 자, 빰빰빰, 빰빰빰.
아,
아, 최고야, 최고, 너무 잘했어.
아, 저 도와주실 거 생각났어요.
어, 뭔데, 뭔데, 뭔데?
그 발가락쌤 참교육 좀 해주세요. 아주 펑크냥을 내주세요.
어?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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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좀.
뭐 이런 것도 안 돼요? 뭐 다 해줄 줄 알았더니 뭐 빵빵빵 빵빵빵 신나는 집 같이 했잖아요.
그, 그건 맞는데 이게 어, 발가락 쌤은 좀 힘들 것 같아. 내가 발가락 쌤을 좋아하거든.
아, 김 빠져 진짜. 나 방구나 그딴 거 안 해! 아! 빵빵빵 빵빵빵!
어, 어, 방실아! 어떡하지?
아, 동생 안녕하세요.
우리도 수업 시작해보자구. 자, 이 단어의 뜻은 뭘까요? 어, 어, 맞다. 이거 방실이 꿈이기도 하죠.
아, 저요. 저 알아요.
어, 그래, 더지 그럼 앞으로 나와볼까?
아니, 네, 네.
어, 어허.
무식한. 아, 왜, 왜? 무식한 맞잖아.
No, no, no. Musician 이라고 읽어야죠. 이 뜻이 음악가라는 뜻이에요. 더지야, 너 진짜 똥멍청이다.
아니, 다른 사람 다 웃어도 우리 개인이는 웃으면 안 되지. 우리 개인이 눈에는 내가 제일 잘생겼잖아. <laughs> 알라라라라, 알라라라라.
무식한 아니었어?
Musician.
아이고, 아이고, 안녕들 하십니까?
어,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 안녕하세요.
네.
여기 빙그레라는 학생 있을까요?
아, 네, 여기 있는데 누구, 누구시죠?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저는 미자 엔터테인먼트의 매니저 양치기라고 합니다.
아.
우리 그래 좀 데려가도 될까요?
에? 아, 지금 수업 중인데.
아, 생각을 해보세요. 비티에스 얼마나 많이 벌고 있습니까? 우리 그래도 세계적인 스타가 돼서 돈을 엄청 벌어야 되는데 여기서 이 데리고 할게요.
아, 아니, 저기요. 저희 그래는 스타이기 전에 학생이거든요. 학생으로서의 공부는 열심히 해야지 어, 그렇게 대단한 스타도 될 수 있는 거라고요.
아니, 발가락 쌤인가? 그 사람한테 떡볶이를 사줬더니만 데려가도 된다고 하던데 이건 말이 다르잖아.
네? 태라고! 발가락쌤 이 사람 진짜 안 되겠네.
아유, 그래 가자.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이씨.
가요요.
자, 제가 지금부터 연기. 네, 저는 미자 엔터테인먼트 연기 선생님, 연기자 보이예요. 제가 지금부터 늑대 연기를 아주 엘레강스하고 느낌 있게 보여드릴 테니까 잘 보고 따라해보세요.
네.
자, 이렇게 따라해보세요.
아니, 그건 늑대가 아니고 개 아니에요?
누가 봐도 늑대였잖아요. 남자들은 다 늑대니까 잘하실 수 있어요. 자, 한번 다시 한번. 네.
아, 저 그런 연기 안 해도 여자 잘 꼬셔요.
아니, 아! 이렇게 해보라고!
아우, 진짜 그걸 내가 왜 해야 돼요?
이렇게 해보라고, 제발! 아, 이렇게 좀 해보라고!
아, 진짜 시끄러워, 진짜.
뭐야? 여긴 연기자 선생님도 있네?
너 진짜 왔네?
내가 말했잖아. 난 뭐든지 다 할 수 있다고.
너 패기 좋다? 아니, 안 그래도 미자 대표님한테도 얘기 났어. 그러니까 잘 보여라.
고마워.
어, 대표님 오신다.
대표님, 이쪽입니다.
왜 이렇게 소란스러워?
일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친구가 이 친구입니다.
걔구나, 그 싸가지 없다는.
네, 저 맞아요. 싹바가지 방실입니다.
노래 좀 들어볼까?
당근 빠따르자. 사랑도 버려. 우정도 버려. 저 더 할 수 있는데요?
그만, 시간 낭비했네.
뭐야? 뭐야, 자기가 더 싸가지 없네.
프로필 좀 줘볼래?
봉엔터? 너 마봉식 밑에 있었니?
네, 그런데요?
그 친구 요즘 잘 지내나?
아, 그 잘 모르시는구나. 요즘 많이 아프셔가지고 제가 뭐 그 회사를 나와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봉엔터면 뭐 나쁘지 않지.
아니 근데 대표님, 아 지금 봉엔터가 예전에 봉엔터도 아니고 그거 하나 믿고 쓰기에는 얘가 좀 인성도 논란 있고.
양치기 매니저, 나 감 좋은 거 알지?
당연하죠. 대표님이 부부걸 역주행도 마치셨잖아요.
그리고 쟤, 쟤 바람둥이지?
아, 들켰네.
쟤 삼 초 후에 나한테 고백할걸?
아, 아, 누님, 저랑 사귀어 주실래요?
너 이 자식, 이분이 얼마나 대단한 분인지 알고나 하는 얘기야?
아, 그게 아니고.
아니야, 나도 봐.
어!
너 이래도 내가 좋지?
아, 네, 좋아요. 저 말리고 올게요.
근데 너 인성 논란?
네? 그게 뭔 말이야? 피나는 노력해서 연예계 다 찢어버릴 거야!
이십팔 초나 낭비했네. 나 낮잠 삼 초만 좀 잘게. 어, 잘 잤다. 가자. 시간은 금이야.
가시죠.
네이스!
네이스.
어이! 야! 잠깐만! 내리세요.
뭐야, 아줌마였어요?
아줌마? 너 나랑 일하자.
네?
대표님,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당돌하네. 스타성 있어. 마봉식이 널 왜 데리고 있었는지 알겠어. 내일부터 미자엔터 나와.
정말요?
야! 너 내일 새벽 다섯 시까지 나와. 알았어? 지옥 훈련 시작이야! 가시죠.
<laughs> 아싸, 미자엔터! 우후! 뭐야, 저리 가! 저리 가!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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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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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빨리 와. 방실아, 우리 방구연합을 위해서 구구쌤이 오늘 발가락쌤한테 홍군형을 내줬다고. 자, 봐봐.
아, 아파요, 구구쌤. 살려주세요.
그리고 완전 좋아해요. 발가락쌤 핀 색깔 마음에 들어. 머리 염색이나 해볼까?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방실아, 자, 방실이 구구! 방구연합 굿! 빵빵빵 빵빵빵. 아까워. 오늘은 발가락쌤 아주 제대로 홍군형 내줘서 기분이 좋아.
찌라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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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라바라.